대구의 두 곳뿐인 성폭력 특화 상담소 가운데 한 곳이 올 연말 문을 닫게 됐다고 얼마 전 보도해드렸는데요. 보도 이후 정부와 국회가 대책 마련에 나섰고 대구시도 연말까지 상담소 운영을 이어갈 새로운 법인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마땅한 대체 법인을 찾지 못해 상담소 폐쇄를 육 개월 미루기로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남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구보건복지협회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운영해온 성폭력 상담소입니다. 대구 지역 성폭력 특화 상담소 두 곳 가운데 한 곳으로 연간 상담 실적이 천오백여 건에 이릅니다. 그런데 협회 측이 올 연말 상담소 폐쇄를 예고했고 TBC 보도로 이 상황이 알려졌습니다. 보도 이후 여성가족부가 상담소 운영을 이어받을 대체법인을 찾으면 연 칠천오백만 원 규모의 국비를 그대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도 연말까지 대체법인을 찾기로 했지만 아직 마땅한 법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시와 인구보건복지협회가 폐쇄 시점을 육 개월 미루기로 결정했습니다. 대구시는 현재 협의가 진행 중이라면서도 시설 확충과 함께 검토해 논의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고 기간을 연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올 연말 대구와 함께 문을 닫을 예정이던 인천 인구보건복지협회 성폭력 상담소는 인천시가 대체법인을 찾는 데 성공해 운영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지역 여성단체들은 상담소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하루빨리 대체 운영 주체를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피해자 지원에 있어서 안정적인 부분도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내년 유월까지 보류했다 하더라도 저는 올해 안으로는 이 문제가 반드시 해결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십칠 년간 지역 성폭력 피해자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온 인구보건복지협회 성폭력 상담소. 대체법인 물색이 길어지면서 지역사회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TBC 남효주입니다.